음. 네, 이게 음, 일오사 킬로볼트죠. 요거는 이제 예비, 예비가 되겠죠. 전선인가? 그때 갔을 때 여기, 여기가 이제, 예, 변압기입니다. 티알. 이거는 이제 일오사 이이 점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이이구는 또 기존의 변, 전기실로 가는 거예요. 씨엔 씨브이더블유로, 그지? 된다. 여기까지요. 예. 그럼 반대편에서 볼까요? 여기는 이 구조물이 이게 에이치빔이에요. 에이치빔. 여기가 전기실이 있어요. 전기실. 전 큐, 전기실 cubicle이 있는데 좀 독특한 cubicle이에요. 예. 이 단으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돼 있고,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그렇겠죠? 두 개가 있다. 하나는 예비, 예비 변압기. 얘는 전선 같은데 제가 한번 갔었는데 음, 기억이 잘 안 나네. 그죠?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올라가죠? 예. 지금 보시는 거는 일오사, 일오사 전기실이 되겠습니다. 예, 보면은 뭐 아까 계단부터 볼게요. 이렇게 제가 실물을 보죠. 계단으로 올라가죠. 예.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거의 뭐 변압기가 있어요. 일오사, 일오사, 이이구 변압기가 있고, 위에부터는 이제 전기실도 있고, 예. 뭐 차단기를 꺼주는 에프엑스 식스 뭐 이런 거, 에어 컴프레셔로 사용하던 것 같은데, 예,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이구 전기실은 세 개, 네 개 있는데, 이이구를 일오사가 여기서 이제 일오사에서 이백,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나오잖아요. 이 나오면 끌어가요, 전선을. 다른 데까지 끌어가 가지고 전기, 기존 전기실에다가 물리는 거죠. 이렇게 물려요. 여기, 여기도 이만 이천구백, 여기도 이만 이천구백. 원래 예전에는 한전에서 연결했던 건데, 이제는 일오사를 설립하고 놓고 자격증이 있는 거를 요 하나만 선임하면 되죠. 보조는 별도로 뭐 기능사니까, 예, 또는 뭐 경력, 경력만 있어도 되니까 제약은 없죠. 뭐 다른 생산직 직원들 거 갖다가 걸어도 되잖아요. 경력증명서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전기안전관리자를 뭐 대폭 줄였던 사건이 있었다. 뭐 이런 거를 원가절감이라고 올리는 팀장도 있다. <laughs> 예. 일호소만 걸면 되니까. 전기기사, 전기기사, 그 뭐야, 전기 이 년, 기능자 이 년, 기술사죠. 일호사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장비 반입구가 되겠죠. 나중에 많이 필요하면 이 펜스는 풀어야죠 뭐. 이런 건 돈도 아니지. 나중에 장비 반입구 하려면. 여기도 정전이 되긴 돼요. 되고 전기검사도 받아요. 전기검사도 받는다. 이렇게 돼 있다. 한번 저는 올라갔죠. 일호사다. 여기는 뭐가 있냐면은 큐비클이 있기 때문에 큐비클도 반입할 수도 있고 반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다. 여기는 제가 다녔던, 다녔던 회사예요. 여기는 이제 일로 됐는데 원래는 여기가 아니고 제가 있었을 때는 여기죠. 예. 여긴데 여기 건물이었거든요. 예. 지금은 여기가 건물이 주인이 바뀌었어요. 예, 바뀌었다. 여기서 제가 근무했었습니다. 언제냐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 한 십 년? 십 년 한 사 개월? 사월 달까지 있었나? 예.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예, 중급 만들었죠. 중급 만들었다. 그 중급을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무제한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도 전기실이 있습니다. 이 점 이구에 육천백 킬로였어요. 백 케이브이라고 해야지. 육천백 킬로그램. 그냥 육천백 킬로그램 있고, 여기랑 같이 썼어요. 여기가 여기가 같이 썼다. 여기는 여기도 전기실이 있는데 이 점 이 점 구 케이브이에 삼천백 킬로그램였다. 킬로라고 할게. 킬로와트. 그럼 벌써 이만 이천, 이만 이천구백 볼트 두 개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예, 여기가 이제 관통됐어요. 여기가 관통했자고. 회사를 여기를 지으면서 예, 여기를 지으면서 여기도 전기실이 필요하잖아요. 그럼 이 점 이구 케이브이가 세 명이야. 여기도 선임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싸리 여기다가 일오사를 친 거죠. 그러면은 일오사를 쳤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예? 여기가 이제 일오사 있으니까 너무 멀리 와버렸네. 이 전기실에서, 여기 전기실에서 이렇게 줘야 되죠. 일오사니까 일오사, 여기 이 점 이구, 이십이 점 구. 원래 한전에 봤던 건데, 그죠? 이렇게 됐다. 지금 이렇게 돼 있구나. 전기실이 옥상인데, 옥상에서 보면 여기가 전기실입니다. 전기실이고, 여기도 보면은 여기가 전기실이에요. 여기가 전기실이다. 이렇게 됐다. 전기실이 두 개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까지지. 삼천백, 육천백 이렇게 된 거를 받았다. 예전에는 여기가 예, 서울반도체였고 지금은 바이오시스로 됐고, 여기를 이제 여기 지으면서 서울반도체 본사가 됐다. 여기서 반도체 본사가 됐다. 이제 제가 여기는 옥상은 안 올라가 봤는데 여기 보는 게 아니라 여기 봐야죠. 예, 이렇게 이 건물이에요. 서울반도체인데 여기도 보면은 전기실 같은데 여기도 이만 이천구백 볼트 가지고 나눠야 되죠. 일오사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왔으니까 여기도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있어야죠. 그잖아요. 아까 거기는 일오사고 여기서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몇 킬로냐? 여기는 뭐, 어, 뭐, 만 킬로가 됐든 뭐 만 킬로는 넘, 넘을 거예요. 다 합치면 이만이잖아요. 대략 조금 안 되겠죠. 그럼 아까 일오사에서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거기가 제가 듣기로 오만 오천 킬로가 두 개였어요. 예비까지 하나는 그러니까 오만 오천, 오만 오천 킬로가 두 개니까 십일만 킬로인데 오만 오천 킬로 하나는 예비고 오만 오천 킬로만 운영했단 말이에요. 거기서 부하율 따지면 뭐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도 만 킬로, 여기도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가 만 킬로, 만 킬로 정도는 된다. 그러니까 다 합치면, 아까 더 합치면 이만 좀 안 되잖아. 만 구천이백 킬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만 이천구백 볼트 선임자는 세 명은 없어도 된다. 보조가 있어야 되죠. 대신 이만이면은 보조가 뭐 세 명, 네 명, 세 명이면 되나요? 오천 킬로마다 한 명씩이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 뭐 공무과 다른 그 파트 직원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안전관리 담당 다 안전 자격증은 있으니까 그 사람을 보조로 넣어도 되죠. 생산직을 넣어도 되고 공무 뭐 같은 뭐 시설과든 공무팀이든 직원을 넣어도 된다. 설비 직원들도 기능사는 있으니까. 그래서 예, 여기가 일오사다. 그지? 이렇게 해서 연결해 있고, 이렇게 되면 바로 전기실 있죠. 일오사. 그죠? 여기가 일오사 이만 이천구백 볼트 나뉘면 다 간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일오사니까 이만 이천구백 주고 여기도 이제 가는 거죠. 다 준다. 투투라인 세 개를 커버한다. 감사합니다.